안녕하세요 여러분. 힐링 명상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흔히 느끼는 궁금증, 왜 어떤 사람은 존중받고 어떤 사람은 무시당하는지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혹시 주변에서 그런 경우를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스스로 그런 경험을 해보신 적은요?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 볼까요? 존중받는 사람과 무시당하는 사람의 결정적인 차이는 바로 자기 자신을 대하는 태도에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자신을 얼마나 존중하고 소중히 여기느냐에 따라 타인의 태도가 달라진다는 것이죠. 마치 공자님의 명언, 스스로 자신을 존경하면 다른 사람도 그대를 존경할 것이다. 본 명언과 일맥상통할 것입니다. 스스로를 존중하는 사람은 자신감이 있고 자신의 가치를 알기 때문에 당당하게 행동합니다. 반대로 자신을 낮게 평가하는 사람은 타인의 시선에 흔들리고 쉽게 상처받죠. 여기서 중요한 점은 자신을 존중하는 것이 결코 거만하거나 이기적인 태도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자신을 존중하는 사람은 타인에게도 관대하고 배려심이 깊습니다. 자신의 가치를 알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가치 또한 존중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자신을 존중할 수 있을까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자신에게 친절하고 관대하게 대하세요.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세요. 그리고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갖고 좋아하는 활동을 하면서 행복을 느끼세요. 때로는 단호하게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불필요한 부탁은 정중하게 거절하세요. 자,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결국 존중은 외부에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지금부터라도 자신을 더욱 아끼고 사랑하며 존중하는 태도를 갖도록 노력해보세요. 분명 주변 사람들의 태도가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오늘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작은 행동 하나를 정해보는 건 어떨까요? 자신에게 칭찬 한마디 건네기, 좋아하는 차 한잔 마시기 등 무엇이든 좋습니다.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믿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이상 힐링 명상이었습니다.